커피 한 잔으로 우아하게 하루를 시작하는 오십 대 꽃중년 강심장 씨.
아, 음?
아, 모닝커피 좋죠.
맛이야. 자,
평소 유쾌하고 밝은 성격으로 건강에 늘 자신감이 있었는데요.
어.
그런데 그때 갑자기 그에게 찾아온 가슴 통증.
왜, 왜, 왜요? 왜요? 어, 어떡해요.
여보.
진짜.
강심장 씨의 돌연사, 그를 살릴 수도 있었던 징조는 무엇이었을까요? 돌연사 이십사 시간 전
아, 힘들어.
허리가 좀 괜찮다.
아내와 함께 아침 운동으로 주말을 시작하는 강심장 씨.
아, 운동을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컨디션이 별로네.
나는 좀 쌀쌀한데 당신 왜 이렇게 땀을 흘려?
운동을 열심히 해서 그렇지. 당신도 나같이 팍팍 이렇게 좀 해봐.
음.
아, 쉬,
유난히 땀을 많이 흘렸지만 오히려 운동에 더 열중했는데요.
땀이 뭔가가 있어요.
쉬.
돌연사 이십 시간 전
여보, 밥 먹자.
아, 배고프다.
운동 후에 먹으니 더 꿀맛 같은 밥맛. 먹고 먹고 또 먹고 입이 터져라 음식을 밀어넣습니다. 그런데 그때
아, 또 과식하신 거 아닐까요?
아, 여보, 윗배가 슬슬 아파오는데?
거봐, 내가 천천히 먹으라고 했지? 얹혔나 보네. 손 줘봐.
응.
그러니까 많이 아. 드신 것 때문에 체했다 생각했나 봐요.
아,
아파? 아니, 많이 아프면 병원 가볼래?
소화불량으로 무슨 병원을 가. 뭐 탄산음료 없어?
응?
시원한 탄산음료 먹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.
소화 안 될 때 많이 마시죠.
아, 이것도 콜라 드시는 거예요?
탄산음료 마시기, 손 따기, 소화제 등등 소화불량을 가라앉히기 위해 애쓰는데요.
괜찮아?
음. 괜찮아진 것 같기도 하고. 음. 어?
어머!
어어어어.
피가 나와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잇몸 치료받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를 너무 세게 닦았나?
아우,
평소 잇몸병을 앓던 강심장 씨.
아, 왜 물이 이렇게 차가워. 아우, 이 몸이야. 아유, 이 몸 아파라.
아이고 시려요, 시려요.
아, 아, 따뜻한 물로 해야 되겠다, 이게.
아.
잇몸 통증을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. 돌연사 열두 시간 전. 각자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강심장 씨 부부.
지금 이게 이제 쓰러지기 전날 상황인 거죠, 그죠?
그렇죠.
그런데 갑작스레 찾아온 팔 저림.
열심히 운동을 했을까? 여보, 좀 팔이 저린데 좀 주물러줄래?
응, 왜? 여기?
응.
어떻게 보면 이런 게 다 전조 증상일 수 있겠네요.
파스 있어?
어, 잠깐만.
굉장히 연관성이 없는 것 같은 부위예요.
어때?
팔 저림을 완화하기 위해 파스를 붙여보는데
음.
이제 우리 나이가 몸이 여기저기 고장날 때라고. 월요일에 병원 가보자.
됐어. 이 정도 근육통은 잠자고 일어나면 다 나아. 야, 나 먼저 잔다.
저 못 말리는 건강 자신감.
다음 날 아침
이게 무슨 소리지? 여보!
아, 얼마나
갑작스런 강심장 씨의 죽음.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돌연사를 예고했던 증상은 무엇이었을까요?
지금 중년 남성이 돌연사를 했단 말이에요.
음.
네.
네. 근데 분명히 여러 가지 전조